창의유학대학과 조리과학과는 5월 20일 저녁 7시 30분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광주FC와 서울 이랜드FC와의 하나원큐 K리그2 12라운드 홈경기 입장객들에게 학생들이 직접 구운 쿠키 1,004개를 나눠주는 한마음 쿠키 나눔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창의유학대학과 조리과학과는 최근 2부 리그 선두를 달리면서 1부 리그 승격을 위해 총력을 쏟고 있는 광주FC를 응원하고 전국연계 재능나눔 지역사회 봉사활동의 일환으로 광주FC 팬서비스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조리과학과 학생들은 호남대학교 마커 디자인을 한 천사 쿠키를 개발했고, 이날 경기에 앞서 오후 6시 30분부터 월드컵 경기장 남문 입구에서 입장하는 광주FC 팬들에게 쿠키 간식을 제공했습니다.
네, 광주FC를 응원하는 팬의 입장으로서 저희 호남대학교 조리과학과 호남대 학생들이 함께 광주FC 선전을 위해서 지금 자리를 마련했고요. 호남대학교 조리과학과에서 직접 개발한 쿠키를 들고 여러분들과 함께 응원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호남대학교 조리과학과에서 쿠키 나눠주셨는데 쿠키도 엄청 맛있었고 오늘 경기 이겼으면 좋겠어요. 응원 열심히 할게요. <laughs> 광주FC 화이팅!
호남대학교는 광주FC를 응원하기 위해 매월 1회씩 홈경기 때 천사 쿠키를 만들어 입장객들에게 나눠줄 계획입니다.